알고 계신가요? 가축인공수정사 필기시험 면허시험 제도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올해부터는 필기시험 관련 면허시험이 이렇게 바뀌었으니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축인공수정사 면허시험 제도 빠르게 알아볼게요. 구독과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축인공수정사 면허시험 올해부터는 이렇게 바뀝니다. 필기시험 접수부터 면제요건 및 전자계산기 사용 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축인공수정사는 가축의 인공수정, 생식기 관련, 질병 예방, 품종 개량 등에 관한 일을 수행하는 전문 인력을 말합니다. 관련 면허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농촌진흥청에서 시행하는 가축인공수정사 면허시험에 합격하거나 축산 분야 산업기사 이상 자격이 있으면 됩니다. 올해 필기시험은 칠월 십삼일 토요일이며 실기시험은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원서 접수 기간은 아래 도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 일 회 치러지는 가축인공수정사 면허시험은 일 차 필기시험과 이 차 실기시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올해부터는 필기시험 합격자에 한해 다음 연도 일 차 필기시험 면제 요건을 완화했습니다. 기존에는 천재지변 등 각종 사유로 다음 연도 필기시험이 면제되었지만 올해부터는 당해 연도 필기시험 합격자는 당해 연도 이 차 시험을 미응시한 경우와 당해 연도 이 차 시험에 탈락한 경우에도 다음 연도 일 차 필기시험을 면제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응시자 편의를 위해서 일 차 필기시험에서 허용 기종에 한해 전자계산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필기시험 과목은 축산학개론, 축산법, 가축전염병 예방법, 가축번식학, 가축육종학 등 다섯 과목이며 실기시험은 가축인공수정 실무 절차를 평가합니다. 시험 접수와 합격자 확인은 가축인공수정사 원서 접수 시스템에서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농촌진흥청과 국립축산과학원 누리집에 게시되는 시험 공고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축인공수정사 면허시험 주요사항 체크해 보겠습니다. 시험 시행 공고는 농촌진흥청 국립축산과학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세요. 필기시험은 칠월 십삼일이며 실기시험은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필기시험 과목은 축산학개론 등 다섯 과목이며 실기시험은 가축인공수정 실무절차 내용으로 이루어집니다. 필기시험 접수는 오월 십육일부터 이십삼일까지이며 실기시험 접수는 팔월 이일부터 구일까지입니다. 필기 합격자만 접수 가능합니다. 가축인공수정사 원서 접수 시스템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응시료는 필기 이만 오천 원, 실기 삼만 원입니다.
필기시험 면제 조건을 보면 기존에는 필기시험 합격자 중 천재지변 또는 질병 등 부득이한 경우에만 다음 연도 실기시험에 응시할 수 있도록 하였으나 변경된 부분을 보면 당해 연도 필기시험 합격자 중 당해 연도에 실기시험에 응시하지 못했거나 실기시험에 탈락한 자에 대하여도 다음 연도에 필기시험을 면제하고 실기시험에 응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아울러 기존에는 전자계산기를 사용하지 못하였으나 허용기종에 한해 전자계산기를 사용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가축인공수정사 면허시험 필기시험 면제요건과 전자계산기 사용 허용 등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